환자분 괜찮으세요? 괜찮아요. 환자분 골반 한번 만져볼게요.
저희가 오늘 한 실습은 ATLS. ATLS는 전문 외상 처치술이라고 해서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환자들을 처치하는 걸 배우는 그런 실습이고, 그다음에 두 번째로 한 ACLS는 In-Hospital ACLS라고 병원 내 전문 심장 소생술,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병원에서 발생하는 심정지 환자를 처치를 하는 것을 배우는 실습입니다.
ATLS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장에서의 응급 환자를 처치를 해야 한다는 그런 상황 속에서 각종의 응급처치를 주 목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병원 내에서 이루어지는 ACLS 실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장이 아닌 병원 내에서 이루어지는 실습이기 때문에 병원 내에서 사용하는 각종 약물들이나 그런 의료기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
시작할게요. 자, 환자 내원했습니다. 60대 남성 흉통 호소하며 내원했습니다. 환자 도와주십시오.
일단 저희 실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응급처치법과 그리고 뭐 환자가 어떤 식으로 아프셔서 뭐 심전도 검사를 해서 어떠한 환자가 어떠한 상태인지도 알 수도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주로 접하지 못하는 장비로 환자를 응급처치를 도와줄 수 있는 게 도움이 됩니다.
항상 실습할 때 진지하게 마네킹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환자라고 항상 생각하고 내가 현장에서 만나야 할 환자다라고 생각하고 실습에 임하려고 합니다.